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치아와 잇몸 사이에 이렇게 홈이 생겨서 약간 갈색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색깔은 변하지 않았지만 손톱을 대본다든지 아니면 혀를 대보면 날카롭게 느껴지는 곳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을 예전에는 이제 치경부 마모증이라고 일반적으로 불렀고요. 사실 정확한 병명은 치경부 마모증보다는 치경부 굴곡 파절이라고 부릅니다. 좀 말이 어려운데요. 파절이란 단어가 들어갔으니까 이가 깨졌다라고 이제 짐작이 되실 거예요. 이상한데? 나는 이 옆으로 뭘 먹지 않는데 왜 이 치아의 뿌리 부분이 깨졌다라고 얘기를 하지? 그래서 굴곡 파절이라는 말이 들어간 거예요. 뭐냐면 우리 치아를 이루고 있는 껍질은 굉장히 단단한 법랑질이라는 껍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껍질은 단단하긴 한데 아무래도 탄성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 치아가 이렇게 작용을 하면서 기능을 하면서 옆으로 이렇게 휘는 힘을 많이 받다 보면, 자꾸 쥐고 흔드는 힘을 받다 보면 그 단단한 껍질 자체가 그 탄성의 한계를 넘어서서 깨지게 되는데, 그 뿌리 부분에서 주로 깨지게 돼요. 그래서 윗부분이 깨지는 거는 단단한 걸 직접 씹으면서 혹은 마모에 의해서 깨질 수 있는데, 이 옆부분은 치아의 움직임에 의해서 깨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치아의 껍질이 깨지게 되면 법랑질 부분이 없어지면서 치아의 속 재질인 상아질 부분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이 상아질 부분은 양치에 의해서도 마모가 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치경부 굴곡 파절이라고 하는 깨지는 증상에 의해서 병이 생기기 시작했지만, 그 이후에는 옆으로 하는 양치질, 이것에 의해서도 파인 부분이 조금 더 마모가 되는 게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일단 굴곡 파절이 생기는 이유는 이제 치열이 아주 좋지 않으신 경우에 어떤 부분이 약간 걸리적거리는 부분, 약간 저희는 부정교합이라고 부르는데요. 어떤 먼저 닿는 치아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치아를 식사를 하면서 옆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지글지글 왔다 갔다 할 때 먼저 닿고 거슬리는 부분이 생기게 돼요. 그럼 그 부분에 스트레스가 좀 집중이 되면서 그 부분을 자꾸 옆으로 밀게 되면서 그 치아의 옆부분이 깨지는 거죠. 그래서 아마 홈이 파여 있는 분들 자세하게 검사를 해보면 어느 한두 개의 치아에 먼저 생기고 나머지 치아 부분에는 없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만약에 양치질에 의해서 생긴 거라면 전부 다 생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홈이 V자 모양으로 깊게 파이는 경우는 이렇게 치경부 굴곡 파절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고요. 약한 경우에는 별다른 치료를 하지 않고 치아 높이 조정을 조금 해준다든지 이런 정도의 치료를 볼 수 있고요. 이게 여러 개가 심해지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밤에 이갈이나 이런 부분에 습관이 원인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개가 파이고 이게 계속 진행되는 경우라면 원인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이갈이 장치, splint 이런 치료가 필요하고요. 혹은 부정교합이 너무 심한 경우라면 어쩔 수 없이 교정 치료를 좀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파여 있는 상태를 계속 두면 옆으로 하는 양치질에 의해서도 마모가 되기 때문에 일단 양치질 방법은 위아래로 닦는 방법으로 조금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옆으로 닦을 때 이제 치아가 마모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 파여서 떨어져 나간 부분은 레진이라는 치아색 나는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 재료로 V자 모양의 홈을 메워서 그 부분을 치료를 해줄 수가 있어요. 원인에 대한 치료는 이갈이 치료, 그 다음에 이미 파여 있는 상태는 이렇게 메워주는 충전 치료, 레진 치료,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파여 있는 곳을 치료하지 않고 난 불편하지 않으니까 그냥 둘래 라고 하시면 한 두 가지 정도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깊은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양치를 할 때 그 부분 깊은 데까지 양치질이 잘 되지가 않아요. 또 이제 제가 옆으로 양치하면 마모가 된다고 했으니까 마모 안 되게 살살 닦아야지 해서 안 닦이다 보면 그 깊은 곳은 충치가 또 잘 생깁니다. 그래서 일단 파인 곳에서 더 진행이 돼서 충치까지 생기게 되면 너무 깊은 곳까지 파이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치아가 많이 시리고 아파지는 것까지 진행되게 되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신경치료하고 이를 씌우는 치료까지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심한 정도까지 되기 전에 충전치료나 혹은 이제 습관을 교정하는 치료로 좀 보실 필요가 있으세요.